안녕하십니까. DY경영연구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경영분석 여섯 번째 시간으로서 어, 경비배부 및 제품별가공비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비 배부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회사마다 이제 어, 원가관리 관리회계 이쪽에서는 이제 비용을 직접비와 이제 간접비로 이제 구분을 하고요. 귀속을 시킬 수 있는 것들은 웬만하면 이제 직접으로 귀속을 시킵니다. 직접비 처리를 하고, 직접으로 처리할 수 없는 것들은 이제 간접비가 되는 거죠. 간접비는 합리적인 기준을 세워가지고 배부를 해주게 됩니다. 아, 그 합리적인 배부 기준이란 거는 이제 회사마다 어, 나름대로 이제 고민해서 세우겠고, 어, 그런 배부 기준은 이제 주기적으로 이제 업데이트를 해줘야 됩니다. 어, 관련 책임 있는 부서들, 유관 부서들끼리 충분한 토의를 거쳐서 뭐 매년 경영계획 시즌 이전 때에 충분히 해서 다시 이제 업데이트를 해줘야만이 합리적인 배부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 점을 어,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대부분의 회사들이 어, 이런 걸로 유관 부서들끼리, 이해관계 부서들끼리 싸움을 많이 해요. 합리적인 배부 기준이 아니어서. 예, 그 관리하기도 되게 힘들고 그렇습니다. 자, 저는 여기에서 이제 디와이 기업이라는 걸 세우고, 예, 영상에서 세우고 설명을 쭉 드리고 있어요. 여기에서 지금 디와이 기업을 세워서 비즈니스 프로세스를 쭉 거친 다음에 손익계산서와 재무제표 이런 원가 실적 자료가 나와가지고 이걸 가지고 이제 계속 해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어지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또, 또 이번에도 경비 배부하고 제품별가공비를 만, 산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앞서 어, 설명을 드리면서 이제 총 비용에 대해서 칠백이라는 총 비용에 대해서 부문, 제조 부분 에이비씨하고 간접 부문 요렇게 가정을 하고 제가 이제 설명을 드렸었거든요. 배부를 각 부문별로 배부를 나눠줬었거든요. 그거를 이번에도 동일하게 적용을 하겠습니다. 음, 이거를 카피 하나 해가지고 여기다가도 붙여놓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자, 제조 부분은 에이비씨가 있고 여기는 그 다음에 지원 부분이 간접 부분이 이렇게 있습니다. 지원 부분, 유틸리티 부분, 기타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용이 집계가 됐어요. 직접비가 A에는 백팔십, B에는 백이십, C에는 육십, 지원 부분에 백팔십, 유틸리티 부분에 육십팔, 기타 부분에 구십이 이렇게 집계가 됐어요. 그래서 변동비 부분은 이쪽에 집계가 됐고, 어, 나머지는 이제 고정비 부분은 이렇게 골고루 다 집계가 됐어요. 그러면은 자, 여기에서는 이제 경비 배부를 해야 됩니다. 경비 배부라는 거는 우리가 최종적으로 하려는 거는 제품의 원가 계산을 하려는 거거든요. 그럼 이 제품이라는 거는 생산 공정에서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그럼 이 공정의 비용을 집계를 해야 되고, 이 공정에 집계된 비용하고 이 공정에서 생산된 생산량하고 이거를 나누어 주면은 제품별 가공비가 나오겠죠. 그 작업을 할 거예요. 그렇다면은 먼저 이 간접 부분, 여기는 생산 제조 부분이니까 직접 원가 계산이 되는 부분이고, 이 부분의 경비를 여기서 이제 배부를 해줘야 됩니다. 지원 부분, 유틸리티 부분, 기타 부분. 이 세 개의 부분에 대해서 배부를 해줘야 되는데, 제가 배부 기준을 그냥 만들었어요. 제 임의적으로. 자, 지원 부분은, 자, 여기서 배부 기준 세 가지를 가져왔는데, 아, 인원, 아, 인원으로 배부를 해줄 수가 있겠죠. 음. 자, 지원 부분의 비용은 총 모아서 인원 기준으로 배부를 해주는 거예요. A, B, C. A는 백 명, B는 육십 명, C는 삼십오 명이니까 오십일 퍼센트, 삼십일 퍼센트, 십팔 퍼센트 이렇게 해서 배부를 해줍니다. 이게 생산 직접 부분에 직접 배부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배부 기준도 뭐 직접 배분법, 단계별 배분법, 뭐 상호 배분법 있는데, 어, 여기 저는 이제 직접 배분법으로 생산 직접에다 배부해 주는 걸로 했습니다. 이 뭐 이게 가장 좀 심플해서 하고, 특별한 상황이 아니면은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뭐 제조 부분에서 발생하는 무슨 비용이 큰 게 있어서 특이사항이 있다면은 이렇게 상호 배분법이나 단계별 배분법을 쓰겠지만, 그렇지 않으면은 그냥 이렇게 대충 이렇게 많이 합니다, 회사에서는. 그래서 인원에 대한 A, B, C의 배부 비율을 구해주고, 유틸리티 사용량, 유틸리티 비용은 유틸리티 사용량으로 배부를 해야 되니까 유틸리티에 대해서 배부, 배부 비율을 정해줍니다. 사십육 대 삼십사 대 이십으로. 그리고 생산량, 기타 부분은 생산량으로 배부를 해주는 걸로 했어요. 저는 여기에서 기타 부분의 배부 기준은 생산량. 그래서 생산량은 오십오 대 삼십 대 십오 이런 식으로 배부 기준을 정했습니다. 또 추가적으로 설명드리면은 뭐 기타 배부 기준으로는 고정비성에는 <clears throat> 인사 총무 부분이라면은 인원 기준으로 하면 되겠고, 그러니까 옆에 지원 부분이랑 비슷하겠죠. 경영 지원 부분이라면은 매출액 기준으로도 배부가 할 수가 있겠죠. 매출액 기준이나 매출액하고 이익 개념을 좀 믹스해 가지고 할 수가 있, 있을 겁니다. 수선유지 부분이라면은 공장의 누적 투자 금액 이런 걸로도 할 수 있고, 캐파로도 할 수가 있고, 기술 부분이라면은 매출액 이런 것도 할 수 있고요. 뭐 기술 부분도 뭐 이렇게 공장 투자 이런 걸로도 할 수 있겠죠. 변동비라면 전력이라면 전력 사용량, 용수라면 용수 사용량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특이사항이 뭐 더 있다면은 더 나름대로 이제 합리적인 기준을 판단해서 적용을 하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럼 이 기준을 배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원 부분, <clears throat> 지원 먼저, 어, 자, 이제 지원 부분에, 아, 조금 작게 해야 되겠네요. <clears throat> 지원 부분의 비용을, 자, 지원 부분, 유틸리티 부분, 기타 부분 있잖아요. 자, 보조 부분은 세 개가 있어요. 지원 부분, 유틸리티 부분, 기타 부분. 지원 부분의 비용은 A, B, C. 자, 총 지원 부분의 비용은 이거 좀 지워보겠습니다. 구십이었어요. 인건비가 구십이었어요. 구십을, 구십을 배분을 하는데 어떤 기준으로 배분하냐? 구십 곱하기 오십일 퍼센트, B는 구십 곱하기 삼십일 퍼센트, C는 구십 곱하기 십팔 퍼센트 이런 식으로 배분을 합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전부 다, 전부 다 그런 식으로 배분을 해주는 거죠. 이렇게 화살표 이 참조되는 셀 추적을 해보면요. 이 각 비용 곱하기 오십일 퍼센트 한 거고요. B는 각 비용 곱하기 삼십일 퍼센트 이런 식으로 한 겁니다. 그래서 지원 부분의 비용은 인원 비율 A, B, C, A, A 부분, B 부분, C 부분의 인원 비율대로 배분을 해준 겁니다. 인원 기준으로 배분을 했고, 유틸리티 부분에 대해서는 유틸리티 부분은 육십팔이잖아요. 총 비용이 여기 변동비도 있고, 육십팔을 어떻게 배분을 했느냐? 유틸리티 사용량 기준으로 이제 배분을 한 거죠. 총 비용, 유틸리티 각 계정별 비용을 유틸리티 사용량으로 배분을 했고, 각 계정별 비용을 유틸리티 사용량 기준으로 배분을 한 거죠. 이런 식으로 배분을 해주게 됩니다. 기타 부분은 자, 생산량으로 배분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생산량의 이 비율도 있잖아요. 그럼 똑같겠죠. 자, 기타 부분의 각 계정별 비용을 생산량, A 부분의 생산량 비율대로 한 겁니다. 그래서 어, 총 생산 비용이 기타 부분이 구십이였으니까 구십이를 A, B, C로 이런 식으로 배분을 해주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배분을 해주면은, 자, 보조 부분에서 이제 제조 부분으로 배부, 경비 배부한 게 끝났습니다. 그러면은 A, B, C는 그대로 자기 직접비를 가지고 있었고, 배부받은 비용이 이렇게 모이게 되잖아요. A, B, C 모으면은 오십, 이십칠, 십팔 각 부분이 이렇게 배부를 받게 됩니다. 그러면은 여, 제가 여기서는 이전에는 제가 이제 고정비하고 변동비라고 구분을 했었는데, 여기서는 이제 직접비하고 배부 경비로 구분했어요. 그래서 A 입장에서 보면은 직접비는 백팔십이었어요. 고정비 쪽에 백팔십. 만약에 여기에 어, 유틸 변동비 등이 만약에 직접으로 온 게 있다면 그냥 직접으로 쓰시면 되고, 요거를 밑으로 내리시면 또 되겠죠. 예. 배부 경비를. 그래서 지원 부분의 배부 경비가 구십이 점 삼이었고, 유틸리티 부분의 배부 경비가 삼십일 점 사가 왔어요. 기타 배부 경비가 오십 점 육이 왔어요. 그러니까 A의 입장에서 백팔십이라는 자기 직접 비용과 백칠십사만큼은 배부 경비가 이제 받은 거예요. 그 배부 경비 중에선 지원 부분이 구십이. 자, 지원 부분이 구십이라고 했을 때 이게 구십이잖아요. 자, 총 지원 부분이 총 개가 백팔십이에요. 그거를 백팔십을 인원으로 나눈다면은 백구십오 명이잖아요. 이렇게 나누면은 한 사람, 인원 한 사람을 가지고 있을 때 영 점 구이만큼 배부를 받는다라는 의미가 또 됩니다. 유틸리티 부분은 육십팔을 유틸리티 총량 이십팔 점 이십삼 점 팔로 나누면은 이 점 팔육이 되는 거예요. 유틸리티 일 단위 사용할 때 이 점 팔오육만큼 배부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무슨 의미를 하느냐, A의 입장에서 지원 부분에 구십이 점 삼, 아우, 지원 부분 배부 경비가 너무 많아라고 생각된다면은 지원 부분에 인원을 하나 자기네들이 줄이면 돼요. 자기네들이 인원을 하나 줄이면은 직접 인건비가 줄 테고 복리후생비도 줄 테고, 그 다음에 한 명을 줄이면 구십이 점 삼만, 영 점 구이삼만큼 그것도 줄게, 줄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자기네들 인원 효율화를 시키겠다라고 했을 때 한 명을 효율화를 시키면은 비용이 얼마만큼 줄느냐, 그걸 계산할 때 인건비와 복리후생비를 더해서 계산하고 그 다음에 요것도 더해서 효과를 파악을 하시면 됩니다. 다른 부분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유틸리티를 한 단위 줄인다면은 이만큼 줄어들게 되는 거고요. 네. 그런 식으로 어, 보조 부분 가공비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가공비 집계가 이렇게 됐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단위당 가공비 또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자, 단위당이란 거는 말 그대로 이제 단위당이잖아요. 단위당. 네. A, B, C로 이렇게 집계가 됐어요. A는 삼백오십사, 삼백오십사가 집계가 됐고, A의 생산량은, 자, 아, 저 앞에서 이제 배부 기준에 생산량이 있었죠. A의 생산량은 오십, 오백오십이었어요. 그럼 오백오십으로 나누면은 A, B, C 생산량 이렇게 넣어주고 각 생산량으로 나눠주면은 A의 단위당 가공비는 영 점 육사가 이렇게 되는 거죠. A의 단위당 가공비, B의 단위당 가공비, C의 단위당 가공비. 그래서 각 제품의 단위당 가공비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전체의 단위당 가공비 이거고, 전체의 단위당 가공비는 이제 앞서 단위당 가공비 설명드릴 때 해드, 해드, 말씀해드렸던, 설명해드렸던 거고요. 그, 자, 제조 부분별 관리 포인트는 제조 부분별, 이제 A, B, C. 자, 공장장이면은, 자, 다, 이 공장 전체의 공장장이면은 A, B, C를 다 관리를 해야 되겠지만, 자, A 생산, A 공정의 생산팀장이 있고, B 공정의 생산팀장이 있고, C 공정의 생산팀장이 있잖아요. 그러면 A 공정의 생산팀장이면은 A 공정의 단위당 가공비 관리에 책임이 있잖아요. 그럼 이런 사람들은 제조 부분별 단위당 가공비를 관리를 하시면 되고, 제조 부분별 원가 관리 실적, 원가 관리 실적을 집계를 하시면 되고, 배부 경비에 대해서는 배부 기준을 인식하고, 어, 원가 절감을 추진하시면 됩니다.
제가 앞서 단위당가공비에 대해서 설명을 이제 드렸었잖아요. 어디에 있나? 팔 번인가? 자, 요 단위당가공비 실적을 이렇게 했잖아요. 이런 식으로 하고 총 뭐 이런 식으로 관리를 했잖아요. 그리고 A면 A, 그러니까 A, A 공정이 이렇게 또 하나 그 보고서가 나와야 되겠죠. 공장 전체도 나와야 되겠지만 공장 전체 밑에서 A 공정에 전원 자료가 나와야 되고 B 공정에서 나오고 C 공정에서 나오고 각 공정별로 나와야 되고, 각 공정별로 원가 절감 대비 실적이 나와야 되고 그걸 다 모았을 때 전체 실적이 이거하고 이제 맞아야 될 테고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제조 부문별로 이런 식으로 또 관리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단위당가공비하고 원가 절감, 실적 집계, 추진 이런 것들은 그냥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조 공정에서는. 자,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 업무에 도움이 되셨다면요, 그 소식을 저에게 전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댓글 같은 걸로요. 댓글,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은 댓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음, 자료가 필요하시면은, 어, 댓글이나 메일로 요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공유해 드리도록 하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자, 일곱 번째 시간으로 원가절감 지표 및 실적 집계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원가절감 얘기를 하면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원가절감이 굉장히 중요해서 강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또 원가절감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이번 시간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